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면서 수요일 난희원에서 인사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종자목으로 사계입니다. 두 번째 금강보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세 번째 복륜화 문인선입니다. 네 번째 황두 금맥 소개해드립니다. 다섯 번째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삼반. 여섯 번째 무등사피 좋은 작입니다. 일곱 번째 입변 서반입니다. 여덟 번째 산채 출발 중투입니다. 아홉 번째 황산반 소개해드립니다. 열 번째 광엽의 중투입니다. 열한 번째 색감 최고로 나온 호정입니다.
두 촉의 신화 하나 팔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팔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육까지 나옵니다. 작이 좀 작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정말로 저렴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두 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가장 뒷대는 잎장이 이렇게 좀 안 좋습니다. 잎장 세 장에 안 좋습니다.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촉 신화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무늬는 정말 이쁘게 나왔습니다. 사계 무늬에 무늬 그대로 정말 예쁘게 나온 사계입니다. 팔십오만 원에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작이 좀 작기 때문에 종자목으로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사계 뿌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화 쪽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뿌리 길이 계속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뿌리가 조금 깁니다. 긴 뿌리, 그리고 짧은 뿌리 섞여 있으면서 생장점 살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보여드리면서 뒤쪽에 벌브 있는데 벌브 쪽에는 뿌리가 없습니다. 어, 신화 쪽 한번 볼까요? 신화 쪽에 뿌리 이렇게 두 개가 신화 쪽 뿌리 같습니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전체적으로 뿌리 길이 개수 사-, 확인해 드리면서 좀 작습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가격 팔십오만 원에 무늬 예쁜 사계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금강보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두 촉의 신화 하나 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육까지 나옵니다. 두 촉의 신화 하나 금강보 깔끔하게 예쁜 작으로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금강보는 뿌리 쪽에 가서 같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뿌리까지 연결해 보겠습니다. 금강보 뿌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신화가 조금 밑따랐지만 잘 크고 있습니다. 신화 쪽에 뿌리 이렇게 한 가닥, 이거 신화 쪽 뿌리 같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전체적으로 뿌리가 탄화 현상이 좀 있습니다. 그러면서 생장점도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금강보 좋은 난초입니다. 그렇지만 가격은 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탄화 현상 때문에 뿌리가 보시는 그대로 탄화 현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좀 짧은 감도 있고 가장 뒷대는 뿌리가 이거 하나 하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좋은 종자를 명명품 금강보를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기회에 종자목으로 꼭 입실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멋진 난초 금강보 뿌리 탄화 현상 때문에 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리니까 이 점 감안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인 장모습, 신화 모습, 뿌리까지 소개해드리면서 금강보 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황복륜화 문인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촉의 신화 하나 십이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내촉의 신화 하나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자, 상태가 어, 전체적으로는 깔끔하게 이렇게 배양이 되었습니다. 확인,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복륜 무늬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종자목으로 구매하시면 정말 좋은 작입니다. 이렇게 문인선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연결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문인선 뿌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화 올린 모습, 뿌리 길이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생장 좀 살아있는 부분도 있고 탄화가 좀 느껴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내쪽에 신화 하나, 멋진 황복륜화 문인선 이렇게 좋은 가격 십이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멋진 황두 금맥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새촉에 신화 두 개에 십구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가장 뒷대 잎장부터 보겠습니다. 잎장 이렇게 세 장인데 잘린 부분이 있습니다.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잎장들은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되었습니다. 신화 양쪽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멋지게 올라오면서 어, 가장 뒷대 이렇게 하나 감안하더라도 두, 두 촉이 신화가 더 올라오고 있습니다. 작품으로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 있는 작입니다. 목대도 이렇게 건강하게 좋습니다. 내년쯤에는, 내년 봄에는 멋진 황두화를 피울 수 있는 그런 작일 수도, 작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작이 워낙 좋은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멋진 황두 금맥 십구만 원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금맥 뿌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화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 마찬가지입니다. 반대쪽 신화까지 확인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새로 내리는 뿌리도 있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되고 있습니다. 위에서 충분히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금맥 전체적인 뿌리 발육 상태까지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멋진 난초 금맥 종자목으로 십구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특이한 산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입엽성입니다. 입엽성에 육질 좋습니다. 그러면서 전면 산반 무늬 신화에 마찬가지입니다. 산반 무늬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그러면서 잎 끝에 기찻길 모양의 무늬가 이렇게 있습니다. 육질 좋고 입엽성에 예쁜 산반 무늬에 끝으로 기찻길 모양의 무늬를 가지고 있는 특이한 산반 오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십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잎폭이 조금 더 넓어질 것 같습니다. 신화로 봐서는 잎폭이 영 점 현재 모촉 기준으로 영 점 칠 정도 나옵니다. 어, 그러면서 입엽성의 예쁜 산반, 내촉의 신화 두 개 이렇게 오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예쁩니다. 전체적으로 자기 예쁩니다. 물론 한두 장 정도 이 끝이 이렇게 상한 부분이 있지만 내촉의 신화 두 개 전체적으로 자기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멋진 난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꼭 한번 확보해 보시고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리고 싶은 그런 난초입니다. 꽃이 핀다면 어떤 꽃이 필지 기대감도 크게 상승하는 그런 난초입니다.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배양 상태에 정말 예쁜 난초입니다. 가장 뒤에 벌브 하나 있는 것까지 보여드리면서 뿌리 충분히 개수도 그리고 배양 상태도 확인 가능한 상태입니다. 멋진 난초입니다. 꼭 하-, 입실하셔서 나만의 난초로 키워보시길 권해, 권해드리고 싶은 그런 난초입니다. 오십오만 원에 전체적인 장모습까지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등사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새촉에 신화가 두 개입니다. 십만 원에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너스 같이 선물 같은 가격입니다. 잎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배양이 깔끔하게 예쁘게 잘 되었습니다. 뒷대까지 이렇게 확인해 드리면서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무등사피 이렇게 새촉에 신화 두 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뿌리까지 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무등사피 뿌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습니다. 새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새촉의 신화 하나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예쁘게 잘 배양되고 있는 모습 충분히 확인 가능한 상태입니다. 무등사피 새촉의 신화 하나 정말 좋은 가격 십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대물급으로 갈 수 있는 멋진 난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입변 서반 한쪽에 신화 하나 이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칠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육 정도 나옵니다. 오, 이렇게 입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잎끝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잎끝이 약 이렇게 장단엽식으로 나왔습니다. 물론 잎폭이 아직 어, 좁습니다. 영 점 육 정도 나옵니다. 세력을 받지 못해서 이런 것 같습니다. 자세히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약간의 무늬성이 느껴집니다. 반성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잔나사지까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멋진 난초로 대물로 갈 수 있는 충분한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은 탄력을 받지 못해서 어리기 때문에 어, 작아 보이는 난초입니다. 그렇지만 탄력만 받게 된다면 어느 대물급 못지않는 난초로 가지 않을까 싶은 그런 좋은 느낌을 가지고 있는 난초입니다. 입변 서반, 서반 무늬는 충분히 확인이 됩니다. 신화 쪽에서. 그렇지만 어, 서반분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약간의 반성이, 반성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확하게 표현은 되지 않습니다. 그냥 그래서 입변 서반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쪽은 신화 쪽입니다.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꼭 확인하시고요. 어, 다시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볼펜 한번 대보겠습니다. 이 정도 크기입니다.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로 소개해 드리면서 어, 이쪽으로 하나 작은 거 있습니다. 이거는 신화가 아니고 멈춘 난초입니다. 그래서 그냥 촉수에 넣지 않고 한쪽에 신화 하나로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충분히 탄력받고 세력받으면 대물이 될 수 있는 정말 좋은 종자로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작지만 약해 보이지 않는 난초, 작지만 어, 함부로 볼 수 없는 그런 난초로 소개해 드리면서 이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단엽을 닮은 입변 서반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이렇게 뿌리도 나고 있습니다. 생장점 살아있으면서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작 먼저 이렇게 보여드리고 뿌리까지 이어서 보여드리면서 종자성으로는 어느 종자 못지않게 우수 종자로 이렇게 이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매하셔서 탄력 받으셔서 대물로 꼭 한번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길 권해드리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출발 중투 내촉에 신화 하나 이십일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무늬 한번 보겠습니다. 앞으로 정말 멋지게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든 거 확인해 드리면서 산채 출발 그대로의 난초입니다. 나 혼자만의 종자가 필요하셨던 분 계시다면 이 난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중압으로 멋지게 든 무늬, 그리고 신압 이렇게 멋지게 역시 앞으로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색감만 잘 나와준다면 어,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또 하나의 작품으로 갈 수 있는 난초, 산채 출발 그대로 중투 내촉이 신화 하나 이십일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가서 다시 연결해 보겠습니다. 산채 출발 중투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공벨버 그대로 살아있는 모습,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드리고 있습니다. 분주되지 않고 그대로 배양된 난초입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난초 원하셨다면 이 난초 놓치지 마시고 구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무늬도 압성으로 잘 나왔습니다. 색감만 따라준다면 하나의 작품이 또, 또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종자로 이십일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색감이 화려합니다. 황산반 다섯 쪽의 신화 하나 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다섯 쪽의 대주입니다. 어, 워낙 황산반 색감이 화려합니다. 그렇지만 가격은 저렴하게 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섯 쪽의 대주이지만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잎장이 많이 꺾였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저렴하게 촉수는 다섯 쪽에 신화 하나 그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워낙 황산반 무늬 자체가 화려합니다. 화려한 무늬 보시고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엽성 까랑까랑 정말 좋은 난초입니다. 꽃 한번 피워보시기도 권해드리고 싶은 그런 멋진 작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쪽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미리미리 털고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워낙 분수를 채우고 있기 때문에 이제 털어봤더니 또 신화가 하나 더 올라오고 있네요. 보너스로 드리겠습니다. 선물 같은 신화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드리고 있습니다. 벌브 여문 거 이렇게 보니까 내년 봄에는 꽃을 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멋진 산반화가 피어준다면 대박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난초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멋진 난초입니다. 구매하셔서 내년 봄에 꽃, 꽃 한번 어, 피워보시길 권하면서 십만 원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광엽으로 가고 있는 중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입니다. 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모총 무늬 이렇게 황색의 무늬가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녹 대비도 예쁘고 황색 무늬 색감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엽성은 까랑까랑 탄력 있는 엽성입니다. 그러면서 신화 쪽도 역시 예쁘게 광엽으로 잘 뽑아져 나왔습니다. 끝까지 무늬 잘 차고 나오면서 치맛장 무늬도 화려하게 잘 나온 거 확인해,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예쁘게 배양된 한쪽에 신화 하나 중투 이렇게 광엽에 멋진 중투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 쪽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광엽에 멋진 중투 뿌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신화 쪽 뿌리 내린 거 확인해 주시고요. 뒷대 쪽 역시 뿌리 깔끔하게 배양 잘 되고 있는 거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벌브 여물어서 충분히 세력받고 있는 것까지 확인해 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멋진 난초 이렇게 종자목으로 좋은 가격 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호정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세촉에 신화 두 개 그리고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잎 길이는 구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무늬입니다. 호정 무늬 한번 보겠습니다. 무늬 색감, 색감, 무늬 그리고 상태 최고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예쁘게 색감이 나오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호정 색감 중에 최고의 색감으로 잘 나온 난초입니다. 멋진 난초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세촉에 신화 두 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자마를 달았습니다. 올해가 올 가을이 넘어가면은 다섯 촉의 신화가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섯 촉의 신화 하나를 볼 수 있는 정말 멋진 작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는 난초 호정 소개해드리면서 가격은 문의입니다. 어, 뿌리는 찍어 놓은 사진으로 대처하겠습니다. 계속 털을 다가는 어, 데미지를 좀 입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호정 어, 난초를 위해서 뿌리는 찍어 놓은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미리 양해 구해드리면서 멋진 호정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호정 소개해드렸습니다.
호정 뿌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쪽에서 신화 쪽에서 찍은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봐주시고요. 확대해서 신화 쪽에서 찍었습니다. 뒤쪽에서 한번 찍은 거 봐주시고요. 전체적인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좋은 뿌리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